이거 어디서
네.
자, 정면부터 하는 거야, 알았죠? 대답.
네.
네. 자, 인사 정면.
안녕히 가세요.
자, 됐어요. 그 다음 45도 왼쪽. 갈게요.
이게 맞아? 자, 고양이.
됐죠? 자, 그 다음 45도 오른쪽.
45도 오른쪽이래.
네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90도 오른쪽.
네. 안녕.
됐나요? 자, 그 다음 정면 다시 보시고 인사할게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하자.
오, 좋아요.
어?
자, 새해 복 많이.
아니, 세뱃돈 주지마 하지. 세뱃돈 주지마 하지.
하나 둘 셋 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나 둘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세뱃돈 내려놔.
아, 가지마.